어, 이 그림 파일 하나를 가지고 두 가지로 생각 음, 해볼까 합니다. 어, 아궁에서 방을 볼 때 긴 방을 세로 긴 방이라 그럽니다. 세로 긴 방은 가로 긴 방보다는 구들 놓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그리고 같은 면적이라면은 방이 가로 긴 방보다는 떠시지 않는 것이 세로 긴 방입니다. 그래서 아궁이가 여기 있으면은 굴뚝이 아궁 옆에 있는 것을 대동연도 구들이라 그럽니다. 이 대동구들이라는 것은 옛날에 제가 대동구들을 했는데 제가 더 연구를 해보니까 대동구들이 아니라 대동연도 구들이다, 이렇게 명칭을 붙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아궁이가 여기 있을 때 굴뚝이 이쪽 부분에 있으면은 어, 중간에 배연구를 만들라 하면은 그 굴뚝으로 구들장을 덮지 않으면은 이쪽으로 바로 어, 연기가 배출돼가 이쪽으로는 전혀 떠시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개자리를 어, 이 중앙 부위를 파든 전체를 파든 어, 이 중앙에 아궁이 대치되는 곳까지 배연구를 만들려면 이쪽으로 어, 개자리를 덮어주면은 아, 불이 일로 들어가 가지고 그 밑으로 해가 이렇게 빠지는 것이죠. 또 반대로 이쪽에 불이 어, 영, 어, 굴뚝으로 만들 경우에는 이쪽으로는 그냥 구들을 놓고 이쪽에는 개자리를 파가지고 어, 이 중앙까지 이렇게 개자리를 덮어주면은 아궁의 하열이 결과적으로는 이 배연구로 해가지고 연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굴뚝으로 빠지는 것입니다. 예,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실험을 하고 어, 연구를 해보니까 아궁이가 하나에 굴뚝이 위에 두 개라면은 전혀 어, 되지를 않는 것입니다. 왜 그러면 한쪽으로는 어, 배연이 되고 한쪽으로는 냉기가 들어가 가지고 오히려 어, 배연은, 배연이 미날하지 않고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. 그리고 찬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굴뚝 밑에가 식어버리기 때문에 그 굴뚝이 높다 하더라도 배연이 잘 되지 않는 그런 결과를 실험했습니다. 근데 배연구가 여기가 하나고 양쪽으로 굴뚝을 설치하더라도 그 개자리를 여기까지 덮어버리면은 결과적으로 여기는 그, 어, 굴뚝이 하나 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건물 내부까지만 아궁의 하열이 잘 가면 되는 것입니다. 그 외에 배연이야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그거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아궁 하나에 원래는 굴뚝이 하나, 배연구가 굴뚝이고 굴뚝이 배연구인데 아궁이 하나면은 굴뚝이 하나, 이 밖에 있는 굴뚝이 여기 있는 어, 원리인 것이죠.
그러니까 굴뚝 하나에 아궁이 하나여야 되는데, 만약에 굴뚝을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할 경우에라도 개자리를 전체를 파가지고 배연구의 구멍만 남겨두고는 다 개자리를 덮으면은 훌륭한 그 고래놓기가 돼가지고 아궁의 하열이 하나 아궁이고 하나 배연구나 굴뚝일 그런 이치와 똑같이 불이 깊이 들어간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